안녕하세요. 간증맨의 성경여행 창세기 이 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창세기 이 장에 들어가기에 앞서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는데요. 제목은 천지창조이고 음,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이 나오죠. 첫째 날은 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시고, 셋째 날은 땅과 바다와 식물을 만드시고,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은 어류와 조류를 만드시고, 여섯째 날은 가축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어, 창세기 이 장의 제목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아담과 하와. 아담은 어, 신약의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이 장의 내용은 일곱째 날 안식하신 내용과 에덴 동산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에덴 동산 이전의 내용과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내용, 그 다음에 에덴 동산에 흐르는 네 강의 이름과 첫 번째 계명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 다음에 여자를 만드신 내용과 아담이 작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 일곱째 날에 안식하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내용인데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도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죠. 그것이 십계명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의 기원이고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안식하라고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는데, 에덴이란 뜻은 기쁨이란 뜻의 히브리 단어로 에덴 동산, 기쁨의 정원이라는 뜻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에덴 동산에 두었는데, 우리가 기쁨의 동산에서 거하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엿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덴 동산 이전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천지가 창조될 때에 천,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며, 어, 비는 궁창이, 궁창 위에 있는 물과 궁창 아래에 있는 물 나누기 전에는 비가 안 내렸을 텐데, 어, 둘째 날 이전의 상황이고요. 땅을 갈 사람도 없었는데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들었죠. 그리고 들에는 초목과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다고 했는데, 어, 초목과 채소는 셋째 날에 만들었고, 그러니까 그 이전에 에덴동산 창조하기 이전의 상황이고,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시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천지 창조하기 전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되어 있는데 안개만 땅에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그 사, 그때의 상황인 것 같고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때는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신 내용이고, 그리고 비로소 팔 절에 보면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미 선과 악이 존재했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죠. 그리고 네 강에 대해서 나오는데, 첫째 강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순금과 베델리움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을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암기하려고 해도 잘 암기가 안 되는데요. 첫 글자만 따가지고 비하, 기구, 히단유 이렇게 그 암기를 반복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손은 하윌라 온 땅을 둘렀고, 기혼은 구스 온 땅, 힛데겔은 앗수르 동쪽, 유브라데는 그냥 강 이름만 나오죠. 비하, 기구, 히단유. 비손은 하윌라 온 땅, 기혼은 구스 온 땅, 힛데겔은 앗수르 동쪽, 유브라데더라. 첫 번째 계명 선악과에 대해서 나오는데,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러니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그냥 놀고 먹은 게 아니고, 어, 하나님이 청지기의 직분을 그 맡기셨어요. 맡기셨어요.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는데, 그리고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뱀이 요 구절을 살짝 틀어가지고 어, 하와를 유혹해가지고 타락하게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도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자를 만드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사람은 돕는 배필, 여자는 돕는 배필이고요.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와, 어, 예전에 글을 읽었는데 어떤 의사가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러니까 아담을 잠재우고 갈빗대를 뺐다는 그 내용을 듣고선 마취약을 어, 발견했다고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진정한 결혼에 대해서 나오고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선악과를 먹고 죄짓기 이전의 상태에서는 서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아담이 작명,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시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아, 하나님께서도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각 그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이름을 지으셨죠. 그런 하나님의 그런 어, 능력과 이런 것들을 어, 아담에게도 일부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동물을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네, 창세기 이 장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삼 장에서 또 뵙겠습니다.